배움에는 쓰임이 있어야 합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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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find the way. I know, it's been a rough.
꿈에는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I've got to run better, better.
미래에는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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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on't give up, we won't give up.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대학. 앞서가는 교육으로 행복한 변화를 만듭니다. 앞서가는 생각이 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학생과 학부모, 기업과 사회 모두가 감동하는 원더풀 대림을 만들기까지 안으로는 기본과 원칙을 지키며 밖으로는 혁신을 실천해왔습니다. 성실한 교양인, 창의적 기술인, 근면한 직업인으로 자라난 대림대학교의 에이스 인재들은 현장 실무형 기술 인재로 사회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배움을 현장으로, 생각을 실천으로, 대학을 사회로, 꿈을 현실로 이어주는 교육. 겉으로 보이는 성과보다는 과정에서의 경험을 현장과 실무로 이어주며 사회에 기여할 사람을 키우는 것. 산학융합 현장 밀착형 직업교육으로 입학하는 그 순간부터 취업으로 연결되는 혁신적인 시스템입니다. 무엇보다 취업에 강한 경쟁력을 키워주는 독창적 특성화 브랜드 CKI 프로그램, 어디서나 필요한 1인을 키우는 BACE, 국가 직무능력 NCS 기반 교육과정을 통한 사회수요 맞춤형 인재 양성, 기업과의 협업을 통한 앵커기업 선도학과 운영 등 특성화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글로컬 산학융합 직업교육 특성화 대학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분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는 대림대학교. 단순한 취업률을 넘어 미래의 가능성까지 생각하는 교육은 최고의 경쟁력으로 이어집니다. 세계를 향한 넓은 시야와 탁월한 국제감각을 키우는 글로벌 교육, 해외 취업을 위한 다양한 기회까지 대림대학교와 함께하면 세계로 나아가는 꿈을 이루게 됩니다.
학생 중심의 원스톱 서비스 센터, 다양한 환경의 학습 서비스를 지원하는 스마트 스테이션, 그룹 스터디 공간 아이디어 박스, 더 큰 세상이 펼쳐지는 수암 도서관 등 캠퍼스 구석구석 학생이 행복하고 즐거운 대학으로 만들어가기 위한 세심한 배려를 담았습니다. 학생 가까이에서 함께 소통하며 꿈을 이루어가는 대학. 미래를 향한 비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대림대학교.